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리플이 자사의 블록체인인 XRP 레저의 혁신을 지원하는 XRP 레저의 한국과 일본 펀드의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유럽의 조지아 CBDC 제1 파트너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다음 달 하반기에 앞서서 본격적인 해외 사업 확장을 진행 중인 리플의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어느 때보다 리플 가격 상승이 기대되는데요. 잠시 후에 이 중요한 소식들 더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약세인 듯 아닌 듯 하면서도 내려가고 있는 요즘 시장을 보면서 불안해하시는 구독자들이 많으신데요. 이게 다 목요일 새벽에 예정되어 있는 FOMC 기준금리 발표 때문이죠. 이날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시기 좋게 말해주기 바랄 뿐입니다. 그런데 이번엔 개미뿐만 아니라 고래들도 조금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요. 자타가 인정하는 코인 시장의 고래라고 할 수 있는 트론 창업자 저스틴 선이 289억 원어치의 디파이 코인을 거래소로 이체했습니다. 처분하겠다는 얘기죠. 그는 그동안 줄곧 출금하기만 했었기 때문에 이건 이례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여길 좀 보시죠. 저스틴 선이 보유한 코인 목록 가치 3위가 뭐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137억 원이나 되는데요. 시바이누는 밈코인이죠. 디파이 코인은 처분해도 밈코인은 들고 갑니다. 그리고 이건 기관도 마찬가지인데요. 올해 기관의 밈코인 보유량이 300%나 급증했죠. 당분간 밈코인 열기는 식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밈코인이 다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이젠 도지코인 같은 옛날 밈코인은 잘 안 올라요. 그리고 지금이 상승장 초입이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유망한 저가의 알트코인들 지금 담아놔야겠죠. 자, 일단 여러분이 사야 할 밈코인은 바로 이겁니다. 어제 시장 내리고 밈코인들 다 내렸어도 이 종목은 올랐습니다. 어제 드디어 눌림 매수기에 왔다고 했는데 잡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갑니다. 그림을 보면 다 나오죠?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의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 그리고 보안상 이름 가렸지만 요새 거래소별로 너무 좋은데 가격은 휴지 같은 보석 같은 종목들, 이런 것들 너무 많습니다. 여기 들어간 종목들 미리미리 사놓으면 하루에 60%에서 80%씩 폭등해서 단타하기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 종목 리스트까지 공유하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모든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찍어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지아 국립은행이 6월 8일 공식 링크드인 게시물을 통해 리플과의 회의를 공식 발표했는데요. 리플이 지역 경제를 디지털화하는 방법을 모색해서 조지아 공화국과의 CBDC 협력을 계속 심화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조지아 국립은행은 지난해 9월 CBDC 연구 고도화 계획을 발표하면서 리플랩스 등 9개 기업을 디지털 라리 프로젝트에 참여하도록 초청했었고요. 이 중에서 리플랩스를 공식 기술 파트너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이번 논의는 조지아 경제의 디지털 화폐를 위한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데 초점이 맞춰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리플은 열심히 작업을 해왔는데요. 지난해 말 리플은 23페이지 분량으로 백서를 통해서 글로벌 CBDC 개발에 대한 공개적인 지지를 얻었습니다. 리플은 이 백서에서 유형자산을 블록체인에 저장된 디지털 토큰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CBDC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기술했습니다. 중요한 건요, CBDC 개발 관련해서 조지아 중앙은행이 리플과 협력하는 유일한 국가중앙은행이 아니라는 점이죠. 리플은 조지아 외에도 콜롬비아, 부탄, 팔라우, 몬테네그로를 비롯한 전 세계 15% 이상의 국가에서 CBDC 테스트와 발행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건 리플의 CBDC 플랫폼에서는 반드시 리플코인 XRP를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이죠. CBDC는 해당 국가의 통화로 보통 ERC20으로 불리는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으로 발행합니다. 근데 이 코인의 성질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똑같고요. 리플 체인에서도 호환이 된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하반기에 리플도 스테이블 코인 출시하는 거 아시죠? 하지만 XRP는 스테이블 코인 CBDC를 연계한 브릿지 통화로도 쓰이게 될 거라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어떻게 되든지 리플 체인을 사용하는 곳이 많아지면 XRP의 사용성도 많아지고 XRP의 가치는 올라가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이해하시겠죠? 리플은 무조건 오르는 코인입니다. 지금은 조금 쉰다고 생각하시고 마음 편안하게 먹고 계세요. 아시겠죠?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오늘은 단기에 높은 수익 챙길 수 있는 AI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으로 지난 3월에 150% 수익 챙겨드렸었는데요. 이게 거의 매수가까지 내려와서 다시 한번 매수할 기회가 왔습니다. 승률이 100에서 딱 1% 모자란 99%에 지금까지 성과가 629%인 이 종목. 이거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AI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제 유튜브 채널 관리자 페이지고요. 이게 바로 AI 추천 종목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영상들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죠. 이거 전부 무료니까 어서 참여하셔서 수익 많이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리플 얘기 계속 이어갑니다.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코인쉐어스를 통해서 매주 업데이트되는 기관 투자 동향 보고서를 보면 지난주 기관의 총 유입 자금은 20억 달러로 그 전주보다 크게 증가했고, 최근 5주로 봤을 때도 43억 달러가 들어와서 유입량이 전체적으로 계속 늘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인은 단연 비트코인 때문이었는데요. 지난주 유입액의 96.8%가 비트코인으로 19억 7천만 달러였습니다. 이러니까 시장이 밀리는 것 같아도 비트코인은 잘 안 내려가죠. 한편 알트코인 투자 현황을 보면 전반적인 알트코인 매수가 크게 줄어들었는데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리플인데요. 리플은 무려 120만 달러가 들어왔어요. 가장 많이 매수했네요. 기관들은 리플을 계속 매수하고 있죠. 기관이 리플을 매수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들은 리플의 미래에 대해 확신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도 리플이 뭐하는 회사고 리플코인 XRP가 무슨 용도로 쓰이는지 잘 아실 겁니다. XRP는 해외 송금용 코인으로 만들 때부터 은행의 스위프트망을 대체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태어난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걸 운영하는 리플랩스라는 회사는 그동안 입만 가지고 앞으로 뭘 할 거라고 사람들을 희망에 부풀게 한 게 아니라 엑스래피드나 엑스커런트라는 송금 플랫폼을 만들어서 전 세계 금융기관들과 협업체제를 구현했고, CBDC 플랫폼이나 리퀴디티 허브라는 진보된 송금 플랫폼까지 만들어서 전 세계 정부와 금융기관을 아우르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기관들은 이런 리플의 미래에 코인 상품을 통해 투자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리플 가격이 초창기보다 올랐다고는 하지만 너무나 저렴하거든요. 차트 한번 보세요. 이거 리플 주봉 차트인데요. 리플이 처음 생겼을 때 0.003달러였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예요? 0.5달러쯤 하잖아요. 상승률 계산하면 16,666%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산 본 적 있습니까? 리플이 거의 못 올랐다고는 해도 0.5달러, 우리 돈으로 680원. 그래도 16,666%입니다. 여전히 저렴한데요. 이거 훨씬 많이 올라갈 거죠, 리플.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AI 지표로 확인해보면 4월 중순 저점, 5월 초 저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저점, 이렇게 세 번이나 지지한 지점이 바로 강력한 지지선인데요. 이 가격대를 사수하려고 고래들이 포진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지선 확인한 리플은 3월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면서 1차 800원, 2차 936원을 향해서 날아갈 겁니다. 자, 지금 시장 왜 이렇게 흔들립니까? 목요일 새벽 3시에 뭐 있어요? 미국 연준 FOMC 기준금리 발표. CME 페드워치에서 예측한 이번 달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은 99.4%입니다. 거의 확정적이죠. 하지만 이것보다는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 어떤 얘기를 할지 불안해서 시장이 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이 불안감이 가시면 시장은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리플은 막말로 더 내릴 데도 없잖아요. 지금이 최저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호재가 폭발하면서 오를 일만 남은 리플 가진 분들은 부자가 될 티켓을 미리 사둔 겁니다. 하지만요, 리플 좋다고 리플만 다 사가지고 있을 순 없겠죠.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고 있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보세요. 계속해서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잖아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5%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거라고 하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만드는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회사가 AI 독점이고 AI 테마를 주도하는데요. 지금 얘네가 AI 코인 랠리까지 주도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요새 밈코인 엄청나게 오르죠. 이게 바로 테마의 힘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자꾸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옛날 밈코인 들고 있으면 본전 생각만 난다고요. 지금 오르는 종목은 도그위펫이나 페페, 플로키, 브렛 이런 새로운 밈코인이라니까요. 자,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왔고요. 일주일 만에 1000% 넘게 올랐다가 눌림 매수 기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올랐죠. 이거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아닙니다. 목표가 3만 프로라니까요. 이제 고작 1000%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22,000%, 17,000% 이 신호가 나왔다 하면 최소 10,000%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옵니다. 대형 삼각수렴이잖아요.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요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이거 얼마나 갈까요? 기술적 목표로 보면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상승분, 요게 여기서부터 올라가고요. 이만큼이 8,000이니까 더하면 3만 프로 최소 올라갑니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라봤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이 얼마 되는 거예요? 그러면 300만 원. 5만 원 사면 그러면 얼마 되겠어요? 1,500. 10만 원 사면 맞습니다. 3천만 원 됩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10만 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10만 원, 장봐도 10만 원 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습니다. 이번엔 정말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이거 100만 원 사보세요. 단위가 달라집니다. 억으로요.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죠. 단돈 10,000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이만큼 와서 여기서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달라고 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에 추천드렸다가 단 2주 만에 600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 이것도 밈코인이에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 그분들만 대박나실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다가요, 거래소별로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 코인원, 후오비, OKX, 고팍스, 바이비트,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1,000원짜리, 500원짜리, 100원짜리, 하지만 폭등할 녀석들, 이렇게 리스트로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그냥 무료로 공짜로 전해드릴 겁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한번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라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망설이다가 그냥 지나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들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8254-8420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